컨텐츠가 뭐냐면 우선은 제 섬이 어떤 섬입니까? <laughs> 제 섬이 어떤 섬입니까? 개구리 섬이죠. 개구리 주민만 9명. 이 개구리들한테 오늘 간식을 좀 줘볼까 합니다. 곤충을 잡아서 곤충을 주면 어떤 반응일지 볼 건데요. 그러기 위해선 곤충이 많이 필요하겠죠? 네, 이분들과 한번 곤충 잡아서 모형도 만들고 개구리들이랑 사진도 찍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있을까? 그쪽에 없는 건가? 오케이. 뭐야, 방아깨비. 오케이, 잠자리. 잡았군. 됐다. 아, 귀뚜라미 감사합니다. 뭐야, 귀뚜라미 왜 이렇게 커? 아, 징그러. <laughs> 아, 잠깐만. 저렇게 크다고? 와. 와, 진짜, 이거는 심각한데? 이거를 유튜브에 어떻게 올리지? 풍이. 네, 개구리 밥입니다. 얼른 개구리들한테 간식 주러 갑시다. 배부르게 해주고 싶어.
아, 잭슨은 개구리 뽑기 전에 나와가지고 잭슨까지 버리는 건 조금 아니다 싶어서. 잭슨아, 그동안 고마웠어. 다른데 가서는 사랑 많이 받고 행복해야 된다. 자, 이제 놔둘 게 있죠, 저희는? 얘네들한테 먹이를 줘야 돼요. 여기 있다. <laughs> 우선 이 정도로 하고. 얘네한테 잠자리채 주고 싶은데 그게 안 돼서 아쉽다. 그 다음 설치할 거는 이미 잡힌 애들. 어? 아, 귀뚜라미 하면 소리도 들리네요. 대박. 오케이. 이제 표정만 주면 돼요. 표정만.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제 여기서는 타란툴라 보고 놀랐고, 여기서는 나비 보고 웃고 있고, 가위는 쟤는 뭐하고 있는지 나도 모르겠다. 개구는 저거 잡아서 행복한 것 같고, 나쁘지 않아. 어이구야. 내 캐릭터 보이네, 여기서. 그래도 나쁘지 않네요. 생각보다 잘 됐는데? 개구리들이 한 곳에 모여서 단체로 간식 먹고 나쁘지 않다.
자, 아무튼 오늘 곤충 잡아서 모형 만들고, 물론 내가 만든 모형은 없지만 <laughs> 시청자분들께서 지원해주신 모형을 가지고 이렇게 꾸며봤습니다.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laughs> 이건 못하겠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유바.